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사월 삼십일입니다. 뭐 사월도 벌써 다 갔네요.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일을 시작한 지 오래됐거든요. 지금 스타트를 한 지는 지금, 지금 여기를 한 일주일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바닥은 일주일 전에 깔았는데 이 월 타일이 오늘 왔어요. 물건이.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여기를 처음 왔습니다. 물건 싣고 월 타일 이겁니다. 그래서 오늘 작업 내용은 일단 월은 뭐 다음에 붙이고 오늘은 이 모자이크 타일을 붙일 겁니다. 그 pebble stone이라고 하는데 이 뭐 스톤입니다. 스톤. 뭐 두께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타일 두께가. 뭐 오늘 작업 내용은 이겁니다. 이 바닥에 이거 까는 거, 샤워부스 바닥에 이 모자이크 이 스톤 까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아우 지금 망치 소리가 시끄럽죠. 이 아웃사이드 쪽에서 그 추림하는 친구들이 지금 siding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시끄럽습니다. 좀 양해해 주시고. 이게 reach거든요. Reach가 좀 크죠. 그 지금 이게 지금 핸들이고 핸들이고 물 나오는 꼭지고 그렇거든요. 이것도 왜 또 이 꼭지가 두 개지? 아, 아, 여기에 꼭지가 하나 더 있구나. 예. 이게 있기, 이거, 이거 있기 때문에 이 컨트롤하는 게 두 군데가 있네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샤워를 하다 보면은 여기에 물이 많이 튀겨요. 그 시트하고. 그래서 이 방수를 잘해야 돼요. 만약에 방수를 잘못해서 이런 기퉁, 기퉁이로 물 들어가게 되면은 심각합니다. 이런 기퉁이로. 그래서 이것도 방수 차원에서 이 천을 여기다 붙이면 좋은데 워낙에 각이 많잖아요. 이리 구부려야지, 여기서 또 커트해야지, 코너 해야지, 뭐 해야지 하다 보면은 이 방수천을 여기다 붙이기에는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게 나왔습니다. 이게 그냥 페인트 같은 건데 워터프루프이 돼요. 이게 그냥 방수가 된다는 겁니다.
자, 자세히 보시면 제가 이 사진은 따로 하나 올리겠습니다. 자, 만지게 되면은 이 페인트 같은 거예요. 페인트 같은 종류인데 조금 더 됩니다. 이것은 이것을 지금 저번에 바닥 타일 깔러 와서 한번 칠한 거거든요. 그래도 기왕이면 안전빵으로 한 세 차례 정도 칠해주면 좋아요. 저는 그래서 한 세 차례 정도를 칠해줍니다. 이제 이렇게 칠해놓고 이 바닥 모자이크 타일만 깔고 오늘 철수할 거거든요. 또 다른 데 할 일이 있어서. 다음에 월 타일을 하러 와서 이거 한 번 더 칠하겠습니다. 그 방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가-, 다음에 물이 새면은 문제가 많거든요. 그 물이 새가지고 조금 조금씩 밑으로 스며들어서 이 메인 바닥 플로어로 새 들어오게 되면은 뭐 이거 수리하려면은 심각하죠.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줍니다. 이렇게 지금 두 번째 바르는 거예요. 특히 이 연결 부위. 자, 이거 모자이크 타일을 붙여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붙이면서 그 출아웃을 어떤 걸 쓰느냐가 중요하거든요. 자, 이런 출아웃이 있죠. 또 이런 출아웃이 있고. 근데 일반적으로 투 바이 투 모자이크 타일 있죠. 그 얇은 타일. 그걸 붙일 때는 이걸 씁니다. 워낙에 타일도 얇고 하기 때문에 그 타일을 이걸로 붙이게 되면은 이 틴셋이 밖으로 다 기어 나오죠. 그 청소하려고, 청소하려고 하면은 아, 힘들어요. 끝이 없어요. 그러니까 투 바이 투 붙일 때는 이걸로 씁니다. 근데 오늘 이 스톤 작업은 이걸로 할 거예요. 타일이 두껍기 때문에 그나마 틴셋이 많이 먹어야 잡아주는 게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걸로 붙이겠습니다. 이걸로 이걸 붙이게 되면 좀 약한 게 있어요.
Do we get, do we get three piece, like one?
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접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pebble stone 모자이크 타일이 끝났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k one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바이바이.